안녕하세요, 칭구리입니다. 네, 저는 오늘 삼 티어 보스의 삼 티어 레이드의 수문장인 용암 크로마니움, 이제 속칭 용크라고 부르는 용크를 한번 잡아보러, 잡아보려고 합니다. 네, 어제자 일월 구일 패치가 이루어진 이후로 이제 레이드 가디언들이 많이 하향을 먹었는데 그중에 용암 크로마니움도 많은 하향을 먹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생애 첫 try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그 용, 용크 같은 경우에는 전공법과 딜 찍누, 딜로 찍어 누르는 파티가 있는데 저희는 부위 파괴를 해서 이제 빠른, 많은 데미지를 빨리 누적시켜서 저 친구가 도망을 가기 전에 최세, 최대한의 데미지를 넣으려고 하는 전공법 파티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진행이 처음이라 사실 말을 많이 안 할 수도 있어요. 저 패턴도 잘, 잘 본 적이 없어서 많이 피하는데 치중을 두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폐를 많이 안 끼쳐야 될 텐데 말이죠. 바로 폭탄을 던져주시다. 이렇게 용암 크로마니움은 이제 등껍질이 파괴되기 전까지는 계속 제 주변으로, 제, 제 위치로 meteor가 떨어지게 됩니다. 약 십오 초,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사이 간격으로 떨어진다고 하는데, meteor가 떨어질 때, 네, 이렇게 메테, meteor가 떨어지는데, meteor가 떨어진 걸 보고 창 같은 큰 공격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메, meteor 막, 맞느라고 이제 힘들겠죠. Meteor 맞으면 바로 누워버리죠. 폭탄을 많이 쏘는 공격 같은 경우에는 근처에서 이제 무빙을 좀 최소화하면서, 움직임을 최소화하면서 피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폭탄 공격을 생각보다 많이 쏘네요, 되게. 네, 울부짖으면서 화산을 소환하는 이제 공격입니다. 화산이랑 크로마니움을 아, 함께 공격했으면 좋았을 텐데 친구가 또 저, 저 때 하필 또 뛰었네요. 화산을 파티원이 많은 곳에서 같이 화산을 부숴줍니다. 한 곳만 부숴도 사실 공격할 곳이 생기기 때문에 한 곳에서 파티원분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 화산을 하나 부셔주도록 합시다. 크로마니움이랑 같은 공격을 하죠. 뭔가 체감상 크로마니움보다 좀, 좀 더 민첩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빠르게 무력화를 시키면 얘가 도망가는 시간을 좀 벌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무력화가 됐죠, 지금? 이때 가장 많은 딜을 해줍시다. 최선을 다해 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열심히 딜을 하고 있죠, 지금.
대포알 공격, 무빙을 최소화하면서 피해주시고. 제가 삼 단 창을 갖고 온 게 부위 파괴가 사실 창 한 개 맞을 때마다 돼요. 그래서 삼 단 창을 세 개 다 맞추면 관통이 세 번 돼서 부위 파괴가 세 번 되니까, 또 크로마니움은 몸집이 크니까 맞추기도 쉽고, 그래서 삼 단 창을 들고 왔습니다. 수속성에 약하기 때문에 그 수속성, 냉기 속성을 들고 왔죠. 여기서 받쳐주면 좋을 텐데 대포 공격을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죠, 그쵸? 아이아이아이. 이렇게 화산은 주변에 화염지대를 생성하기 때문에 사실 방금처럼 섣불리 들어갔다가 맞으면 진짜 아프네요. 이렇게 대충 써도 거의 세 개 다 막습니다, 창을. 대충 쓴 건 아니지만. 자, 제자리 점프 같은 경우에는 근접 딜러분들 진짜 확실히 피하기 힘들겠죠, 방금 그런 거. 아, 워로드님 있으니까 좋네요. 도발로 바로 저렇게 안으로 박혀버리면 화산에 막혀서 뭐 딜을 못 할 텐데 저희가 바로 데리고 오니까 좋네요. 딜 찍는 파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meteor를 부위 파괴를 안 하니까 meteor를 계속 피해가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meteor 때문에 어떻게 공격을 하는지 참 컨트롤이 저처럼 약간 뛰어나지 않으면 어려운, 어려울 것 같네요. 그렇게 깨기는 진짜. 브레스 공격. 아, 정면에 있어서 맞았죠. 지금 화염지대를 생성하는 브레스 공격. 크로마니움과 다르게 브레스 공격이 이제 일직선 말고 따라오는 브레스 공격이 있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겟팅이 되신 분이 좀 멀리 도망을 쳐주시는 게 좋겠죠. 파티원에서. 드리프트 하면서 다시 한번 더 뛰는 거죠. 맞을 만한 공격은 아닌데 저런 것도 사실 한번 맞아버리면 너무 아프니까 조심을 해야겠네요. 이렇게 점프를 하려다가 브레스 공격이죠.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아요. 넓지 않지만 화염지대를 크게 만들기 때문에 제가 저처럼 지금 위치에 있는 경우에는 혹시 딜하기가 어려워지겠죠, 이러면. 크게 한번 뛰고 다시 저쪽으로 한번 더 뛰고. 아, 네, 무적이 됐어요. 도망을 치죠. 그래도 전공법 파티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좀 바뀌었나 보네요, 이번 패치를 계기로. 자, 다시 도망을 치고 나서 다시 meteor가 생기기 시작했죠. 그러면 다시 이제 브이 파괴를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브이 파괴를 하기 전까지는 계속 meteor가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또 meteor를 피하는 게 또 관건이겠죠. 창 같은 거 쓸 때도 meteor 한번 피하고, 아, 피해야 되는데 지금 한 팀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처에서 계속 맞았다. 두 대를 맞았는데 관통을 여러 개 꽂아주고 앞발치기도 상당히 범위가 넓죠. 저거 저거 진짜 자주 맞았는데 옛날에. 자, 이렇게 부셔졌으니까 이제 떨어지지 않겠죠. 브이 파괴가 되면 meteor가 다, 더 이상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 제자리 점프. 진짜 전조 현상이 짧기 때문에 제자리 점프는 진짜 많이 맞을 것 같아요. 저는 다행히 이제 근접 딜러가 아니니까 맞을 일이 별로 없지만서도 맞기 쉬운 패턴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브레스 제가 타겟팅이죠. 바로 이렇게 파티원들이 없는 쪽에서 쏠 때까지 기다리다가 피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불을 떨고 제자리 점프한 다음에 한 번 더 제자리 점프를 하겠죠? 그러면 엄청 넓은 공격, 맞으면 바로 즉사하겠죠. 멀리 멀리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산 소환 거 파티원분들이 여기 많으니까, 아, 저쪽에, 저쪽에서 이제 파티원분들이 많이 때리시는 곳을 찾아서 같이 때려주면 돼요. 그래서 한쪽을 찍어주면 이제 이쪽에서 싸우면 되겠죠. 저희가 다시 부르르 떠는 공격, 도발로 푸셨나봐요. 하고, 아이고, 실수로 물약을 먹어버렸네. 이거 얼마짜리인데? 이게 뭐죠 지금? 무슨 공격이지? 브레스인가요 이게 지금? 어, 분명 저쪽을 보고 있었는데 공격이 이쪽으로 들어오네요. 뭐지? 아, 버그구나. 저런 버그가 있나봐요. 분명 반대쪽 보고 있었죠. 제가 꼬리에 붙어 있었는데 뒤에서 공격을 맞아버렸어요. 이런 버그는 빨리 수정돼야 할 텐데.
용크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부족해서 깨는 보-, 못 깨는 보스는 아니라고 했어요. 저 용크가 삼십 퍼센트 이하로 체력이 남으면 화산, 이제 파동을 계속 쏘는데 화염 파동을 이제 맞으면서 깨야 되는데 그때 다들 에이치피가 어느 정도만 있으면 깰 수 있다고 하네요. 다시, 다시 meteor가 떨어지기 시작하죠. 그러면 다시 또 브이파괴를 시작해야겠죠. 아이고 아파. 이 meteor 피하는 게 진짜 일인 것 같아요. 바로 이제 창을 준비해 줍시다. 네, 세 개 꽂히죠 지금 관통이. 점, 자, 이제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남았나봐요. 에이치피가. 쓰기 시작하죠 지금 이제. 화염 파동이 나와서 약 천 정도의 데미지를 입는 것 같아요. 주기적으로 계속 입으니까 빨리 잡아야겠죠. 아무래도. 포션 한번 소환해 봅시다. 다시 브이파괴가 들겠죠. meteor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네, 피해주면서 meteor 없을 때 큰 공격을 사용해 줍시다. 네, 부서졌네요. 이쯤에 또 이제 극딜을 넣어야겠죠? 계속 계속 맞잖아요. 지금 이렇게 파동이 있어서. 이때 이십 분 남았을 때 얼마나 빨리 잡느냐가 약간 관건인 것 같아요. 그쵸? 화산을 소환합니다. 자, 근처에 있는 화산을 부숴줍시다. 브레스. 그냥 앞으로 두 번 점프하는 경우도 있네요. 깨고 싶은데, 아, 이게 진짜 범위가 넓죠. 크로마니움, 앞발찍기 공격, 둘 다, 양쪽 다 범위가 넓죠. 특히 앞으로 찍는 게 범위가 진짜 넓은 것 같아요. 어, 브레스 공격 상당히 아픕니다. 죽어라. 화염을 밟고 서 있으니까 근처에서 딜하기가 쉽지 않죠. 딜하기가.
브레스가 따라가죠. 지금 보면 서가 지금 이미 따라가는 걸 볼 수 있는데 파티원이 없는 쪽으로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무력화가 됐죠 지금. 아, 깼네요. 저 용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체감상 칼벤투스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저 마지막에 피가 별로 안 남았을 때 저렇게 계속 파동을 저한테 쏘니까 저게 되게 약간 뭐랄까 공황 상태에 빠진달까. 저 계속 맞고 있으니까요 제가. 야, 최초 토벌입니다. 최초 토벌. 다행히 이, 이 제 파티원분들이 너무 다 잘하셔서 아무도 안 죽고 끝났네요. 저는 이렇게 별로 딜도 많이 못 넣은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아, 다행히 깼습니다. 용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내려오는 그 메테오, 메테오랑 이제 부위 파괴를 하고 나서는 체력이 삼십 퍼센트로 이하로 내려갔을 때 쓰는 이 화염 파동만 사실 주의하고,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갔을 때 얼마나 빨리 잡느냐, 얼마나 빠르게 딜을 넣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